네, 반갑습니다. 비노이스타 박성입니다. 오늘의 주제가 무엇이냐? 이맘때쯤 딱 4월 말 5월 초 딱 이쯤 되면은 꼭 먹어야 되는 음식이 있습니다. 마산 쪽에 진동이라는 곳이 있어요. 진동이라는 곳에 미더덕을 팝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생산 지역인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있었던 보르도에서도 아르카숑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도 전체 굴 생산량의 50% 이상을 차지하는 그런 곳이라고 이제 들었었는데, 저는 약간 바닷가 주변에 살면은 항상 이런 미더덕을 보통 된장찌개나 이런 데 넣어 드셔가지고 회로 못 보셨죠. 예. 미더덕입니다. 미더덕이 어떤 맛이냐면 멍게랑 느낌이 비슷하기는 합니다. 멍게는 미국 와인처럼 리치하고 막 품어대, 바다향이 막 이렇게 피어나 그런 느낌이라면, 얘는 프랑스 리치한 느낌보다는 좀 추운 데서 나온 느낌이에요. 약간 응축된 느낌이고 함축된 느낌이에요. 바다향이 가장 향긋하면서 섬세하게 나는 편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미더덕 회로 주로 판매를 하는 경우도 있고 무침으로 판매하는 경우도 있고, 실제로 유명한 진동에서 유명한 이제 횟집들을 가면은 비빔밥으로 판매를 합니다. 그렇게 이쪽 지역에서 즐기는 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먼저 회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껍질까지 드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껍질까지 먹진 않아요. 멍게보다는 리치하지 않고 바다향이 더 은은하게 나면서 함축된 느낌입니다. 이거를 좋아하시는 분은 엄청나게 좋아하세요. 소주 안주로 엄청나게 인기가 있는, 이게 아시죠? 그 멍게 먹고 나면 물 마시면 물이 엄청 단 거, 얘도 먹고 나면은 물이나 소주가 달아집니다. 그러면 많이 먹어요. 많이 먹으면 취해요. 그러면 안 돼요. 원래 먹으라고 소스가 이렇게 나오는데 본연의 맛을 더 지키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그대로 먹는 편입니다. 회를 포장하러 가면서 비빔밥을 먹었어요. 비빔밥도 보면은 이게 살밥들만 따로 빼가지고 비벼서 먹게끔 주시는데 아무 양념을 주지 않거든요. 바다 향으로만 먹게끔 되어 있습니다. 진짜 별미니까 혹시 주변에 계신 분들은 한 번씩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산 창원 지역이 아닌 다른 지역에서 드시더라도 아마 진동 미더덕이라고 판매하는 게 있을 겁니다. 그걸 한번 드셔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뭐랑 와인을 매칭시키려고 하냐, 오랑주 메탈릭이라는 프로방스 지역의 오렌지 와인입니다. 오렌지 와인이라고 하면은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기는 하세요. 왜냐면 스킨 컨택을 함으로 인해서 좀 탄닌이나 구조감이나 이런 것도 생기는 것도 있을 뿐더러 향적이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발랄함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 발랄함이 떨어짐을 조금 보완하기 위해서 쓰는 게 아무래도 효모를 많이 쓰는데, 한국에서는 아쉽게도 효모 뉘앙스를 거부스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지금 오늘 소개해드리는 거는 효모 뉘앙스가 전혀 없는 엄청나게 클린한 오렌지 와인입니다. 색을 보시면 굉장히 클린하고 색만 잘 뽑힌 느낌입니다.
프로방스 지역의 애라서 베르몽티노로 만들어진 오렌지 와인이고, 오렌지 와인에서 그 스킨 컨택 오래하고 발향을 엄청 키워낸 타입의 애가 아니에요. 꽃차 같은 느낌입니다. 카모마일 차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은데, 거기 안에서 minerality가 있고, 그리고 바닷가 주변에서 나오는 애들은 salinity, 이런 미네랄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미네랄 느낌이 있는 쪽의 애들과 해산물이랑 매칭시키면 꽤 괜찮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예를 들어서 뮤스케 데 세베만이라고 이제 루아르 바닷가 쪽에 있는 애들, 아니면은 뭐 피폴 드 피네스라고 랑그독 쪽에 바닷가에 있는 애들, 이런 식으로도 구분이 가능한데, 프로방스 애들도 충분히 괜찮은 해산물과의 조합을 보입니다. 근데 거기 안에서도 뭐 생산자가 추구하고자 하는 캐릭터에 따라서 그런 것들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 오늘 추구하고자 했던 거는 카모마일처럼 노란색, 약간 농하면서도 차처럼 너무 발향이 강하지 않으면서도 은은하게 밀어줄 수 있는, 그리고 이 정도의 볼륨, 리치함, 제가 멍게보다는 리치함이 덜하다 그랬지만 이런 류의 해산물들은 입에서의 풍미가 바다향이 약하지가 않잖아요. 바다향이 난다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의 풍미를 가지고 있는 거니까 그 모든 것들을 쳐낼 수 있게끔 매칭을 한번 시켜보려고 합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밥만 씹어도 이런 소리가 나요. 맛있어요 진짜. 꽃향기가 굉장히 지배적이고 과실 느낌이나 이런 것들도 약간 배 사과 느낌인데 노란색 쪽으로 좀 빠져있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오렌지 와인보다는 좀 도수를 높인 편이에요. 13.5도라서 꽤 이제 볼륨이 좀 있는 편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음식 자체가 리치한 편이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 바다향이 올라오다가 와인이랑 딱 만났을 때 그 꽃향기랑 딱 맞아떨어져 가지고 그런 것들이 어우러지면서 풍미를 조금 더 극대화시키는 것 같아요. 이게 효모가 남아있으면 생선류 아니면 해산물 이런 것들이랑 매칭시키면 무조건 비려져요. 자칫 잘못 효모가 있는 애들을 온도 컨트롤만 잘못해도 효모 자체에서 약간 그런 비릿한 느낌이 없잖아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사실 나이가 많이 들어야 해결이 되거나 아니면 애초에 그런 뉘앙스의 캐릭터를 가진 애들은 해산물이랑 매칭을 시키지 않는 게 사실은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클린한 이런 오렌지 와인을 준비를 해보았고, 프로방스 지역 옆에 있는 곳이니까 바닷가 주변에서 나올 수 있는 이런 minerality, salinity 이런 뉘앙스를 가진 애랑 매칭을 시켜보았습니다. 회랑 한번 더 먹어볼게요. 회가 진짜 맛있어요. 멍게보다도 오히려 씹는 맛이 있어요. 살밥 자체가. 매칭시키려 했는데 먹어버렸다. 오, 진짜 좋아요. 그 바다 향이랑 아까 말씀드렸던 그 노란색 꽃차 향이 같이 만나가지고 계속 쭉 이렇게 밀어주니까, 이게 안 좋은 거는 한쪽이 한쪽을 먹는 게 저는 제일 worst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만나서 또 하나의 모습을 보여주거나 둘이서의 시너지 효과를 가지고 계속 이런 식으로 하나의 풍미를 만들어서 또 다시 표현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좋은 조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음에 들어요.
어디 하나 막 튀지 않고 이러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바다향이나 이런 것들이 나는 애인데 먹었어요. 저희가 뭐 가지고 있는 애들 중에 수슈나 펠레, 소비뇽 블랑이거나 아니면은 그로망상, 뿌띠망상 이런 걸로 만든 거라고 한다면 너무 샤프한 산도를 가졌으니까 입을 딱 클린하게 없애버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바다 향을 은은하게 느끼는 그것들이 끊길 텐데 그런 느낌이 없어서 오히려 더 좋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무침도 가져오긴 했으니까 무침 한번 먹어보긴 할게요. 무침이랑 어울릴 것 같진 않은데 사실 무침은 어찌됐든 이런 바다향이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콤하게 만들어 놓지 않았을까 싶긴 합니다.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먹어볼게요. 멋있는데? 잘하네. 훌륭하네. 안 맞을 것 같은데 먹어볼게요. 일단 안 맞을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거든요. 다시 먹어볼게요. 왜 괜찮지? 괜찮을 수 있는 건가? 괜찮아요. 초장 느낌이 되게 강하지가 않아요. 애초에 그 미더덕이 가지고 있는 풍미가 워낙 강하니까 먹어도 끝에 남는 거는 결국 미더덕의 느낌과 양파라든지 지금 무도 들어가 있고 깻잎 들어가 있고 봄 채소 이런 것도 들어가 있는데 끝에 깻잎의 화한 느낌과 향채소들의 향들이 다시 한번 올라와 주니까 또 와인이랑 그런 부분도 꽤 잘 맞네요. 역시 마리아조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매칭을 시켜보지 않으면 진짜 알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지금 양념을 만들어 놓았는데도 불구하고 미더덕 풍미와 야채 풍미로 더 이렇게 표현이 될 줄은 누가 알았겠어요. 안 해보면 모르는 거니까 경험을 많이 해보는 것으로 하고, 미더덕이 혹시 기회가 되시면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고, 멍게랑도 맛이 비슷하니까 멍게랑도 추천을 좀 드리는 편입니다. 멍게 아니더라도 뭐 해삼이나 개불이나 이런 애들 있잖아요. 해산물이랑 매칭시킬 수 있는 와인이 사실은 흔하진 않습니다. 꽤 약간 거슬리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냥 따로 놀거나 좀 만나 떨어지는 경우는 드뭅니다. 저도 이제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해서 지금 매칭을 시켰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더 이상으로 좀 좋아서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 저는 저녁에 이걸로 지금 한 번 더 식사를 해볼 예정입니다. 다들 이런 이제 즐거운 식문화 생활 즐기시기를 바라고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